신설학과가 있습니다. 도예학과인데요. 어, 유영재 학과장님하고 졸업생 간단히 올라와서 인사 나누는 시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오십시오. 예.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는 어, 이천에 경기도 이천에 어, 이번에 새로 어, 신설된 도예학과 어, 저는 학과장 유영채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어, 공교롭게도 오늘 어, 도예 어, 학과 졸업생, 예, 사실은 저희 딸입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서 어, 어, 이번에 새로 어, 졸업하면서 이렇게 교수로 이렇게 됐거든요. 그래서 아마 저하고 같이 우리 도자기 후배들을 양성을 위해서 어, 열심히 해볼 생각으로 어, 이번에 새로 어, 미술학부에 어, 거기에 소속돼 있는 도예학과를 어, 우리 어, 이사장님께서 기꺼이 승인해 주셔서 이렇게 어, 도예학과를 이렇게 신설하게 돼서 아직은 이제 어, 졸업하자마자 이렇게 이제 어, 어, 교수로 이렇게 됐지만은 아마 저보다 더 열심히 이렇게 할 겁니다. 저는 도자기를 한 사십, 한 사 년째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 학, 저희 어, 우리 유한나 어, 자기 소개 좀. 예.
안녕하세요. 이번에 졸업생 유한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예, 감사드립니다. 우리, 어, 우리 유한나 우리 교수님은요, 어, 정말, 어, 졸업, 어, 이번에 하면서 교수로 이렇게 어, 해주셔서 아마, 어, 아직은, 어, 신입생을 여기 계신 분도 다 받고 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어, 많이 이용해 주시고, 어, 이천에, 어, 어, 영광 갤러리라고 저희, 어, 작업장도 있고요. 어, 어, 열심히 한번, 어, 우리 문화 유성 우리 글로벌 대학교를 위해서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